별 이상 없나요? 저는 여러분의 관리원으로 있으면서 늘 스스로의 무력함을 한탄해왔어요. 명색이 관리원이지 예전 메리에 비해 아무 권한이 없어서 커피 끓이는 기술만 늘어왔죠. 소마, 당신은 코드를 해제하는 행위를 하려 들면 상대방을 죽이도록 명령받은 거죠? 하지만 그 명령을 실행한 직후 당신은 제정신으로 돌아와 저를 되살려냈어요. 어떠한 조건을 만족시키면 제어 코드가 발동해 당신의 몸을 조종하게 된다고 추측할 수 있겠네요. 이 조건은 어떻게 해서 만족하게 되는 걸까요? 아까 당신은 제 말을 듣고서 제어 코드에게 몸의 주도권을 빼앗겼죠. 당신은 듣고 보는 걸 통해서 자신이 처한 상황을 판단하고 제어 코드를 발동시켜요. 그러면 이 조건을 만족시킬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낸다면 어떨까요? 제어 코드를 해제하는 것이 아니라 제어 코드가 발동하지 않는 상황을 만들 수 있다면? 커피에 넣은 약이 효과를 발휘하는 것 같군요. 잘 자요, 소마. 자고 일어나면 모든 것이 해결될 거예요.
젤리, 나를 재운 거예요? 그러면 이건 꿈인가?
본 개체는 약물에 의한 수면 상태에 접어들었습니다. 외부의 명령 및 반응을 인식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. 강제 각성 코드의 입력을 권장합니다.
너 까불지 마! 내 몸에서 당장 나가!
표면 인격의 저항을 확인, 배제하겠습니다.
시끄러워! 감히 내 친구들의, 내 가족들의 마음에 상처를 줬겠다!
그렇지 않습니다. 본 개체는 그들로 인해 성능 저하가 발생합니다. 본 개체는 그들의 웃음을 보겠다는 동기로 무의미한 행동을 취합니다. 이로 인해 운동 능력이 현저히 저하됩니다. 아울러 본 개체는 샘플 A와 성공적으로 융합한 인식명 루나 아이기스에게 열등감을 품고 있습니다. 인식명 루나 아이기스는 본 개체에게 있어 아무런 전략적 이점을 주지 못합니다.
그렇지 않아. 루나는 내 친구.
본 개체는 인식명 루나 아이기스와 교우관계를 이루고 있다는 자각은 하지 않습니다. 인간관계에서 유리하게 작용한다고 판단했기에 의도적으로 관계를 조성하는 것에 불과합니다.
아니야. 내가 루나를 그렇게 생각할 리 없잖아.
코드 64 강제 각성 명령을 확인. 본 개체의 의식을 각성시킵니다.
이번만은 절대로 무리하지